예, 세 번째 챕터는 의미 있는 삶의 절대반지 홍익인간이라는 키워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1960년에서 대략 1979년간의 30년은 불행할래야 불행할 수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남루한 옷차림, 신발도 신지 못한 아버님 옆에 희망과 열망과 자부심으로 가득 찬 사각모를 쓴 청년의 모습이 보입니다. 서양 사진작가의 입장에서는 아버님이 불쌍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두 분의 마음, 영혼은 결코 불행하지 않습니다. 아들의 눈빛을 한번 보십시오. 예루살렘 대학의 타미르 교수는요, 주목할 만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즉, 인간은 미래의 목적과 의미 부여에 따라서 스스로 감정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는 산출물을 가진 연구 논문이었는데요. 인간은 자신이 추구하는 목표와 의미가 장기적으로 효용이 있다면 현재의 즐거움을 포기하고 기꺼이 고통을 감내하는 심리적 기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골, 목표에 따라서 이 목표가 현재의 즐거움, 쾌락과 퓨처, 미래의 효용을 대비했을 때 미래의 효용이 더 높을 경우에는 현재의 고통, 현재의 즐거움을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불행할 수 없는 30년을 지나서 2022년 현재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출산율이 0.8대입니다. 이 0.8대의 출산율은요, 세계에서 전무후무한 세계 최초의 현상입니다. 전쟁과 기아가 아닌 상태에서 이런 출산율은 세계에서 발생한 적이 없습니다. 즉, 불행을 넘어서 민족 자체가 멸종의 길로 확실히 들어선 증거입니다. 신세대들에게 왜 결혼을 하지 않느냐라고 물어보면요, 대부분은 결론은 돈이 없어서입니다. 주거할 돈, 비용, 애를 공부시킬 비용 등등입니다. 돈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라는 유력한 반론 중에는요, 이런 게 있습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머리에 혹시 돈만 있어서 그런 것 아닌가라는 겁니다. 즉, 저희들의 30년대에는요, 돈이 없어도 머리에 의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버님도 그렇고요. 아버님의 헌신과 희생에 기대에 보답하려는 아들, 딸들로 가득 찬 30년이었습니다. 이 30년이 지나간 것이죠. 돈이 없어서라는 말은요, 사실은 받아들이기 힘든 게요. 사진에 보시면 1966년 파독 독일에 파견된 간호사의 사진이 나오고, 1976년 이란 코람사에서 열사의 사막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모습이고요. 1981년도 광화문의 풍경입니다. 국제기능올림픽 우승 선수단에 대해서 카프레이드를 하고 있는데요. 국제기능올림픽의 종목들을 보면 목공 부문, 헤어스타일, 즉 머리 만지는 기술, 양복 만드는 기술, 기능 등등입니다. 즉 이러한 1960년대, 70년대에 대비해서 2022년 현재 돈의 총량이 적을 리도 없습니다. 그 다음 쾌락, pleasure죠. 쾌락의 총합이 적었을 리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민족이 멸종될 정도로 나의 삶은 불행하니 애를 낳아서 불행을 대물려주기 싫다. 그래서 나는 출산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핵심 원인을 두 꺼풀 정도 벗겨 보면요, 세 가지 정도로 카테고리 됩니다. 첫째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머리에 돈만 있고 의미 부여에 실패한 현상입니다. 의미 상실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 세대들이. 그 다음 타인과 비교하는 쾌락을 추구합니다. 미래를 포기하니까 현재의 쾌락에 집중하는데요. 그런데 이거는 시대적 상황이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2007년 이후 저희들은 인류라고 하죠. 즉 스마트폰이 보급된 상태입니다. 원시 시대에는요, 비교를 하는 것이 같은 마을 또는 인근 마을만 하고만 비교를 하면 됐지, 지금 폰 시대에는요, 나라 전체, 전 지구적으로 비교를 하게 됩니다. 즉 쾌락에 대한 기대치가 상승이 이미 돼버리니 그 쾌락을 성취하기가 대단히 힘든 것이죠. 세 번째는요, 대부분 입으로는 생존 투쟁을 한다고 하지만 알고 보면 성공을 위한 투쟁에 몰입되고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죠, 그죠? 였다라는 겁니다. 성공적인 삶에 몰입을 하면서 말은 생존 투쟁, 살기 위해서 투쟁을 한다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세 가지 카테고리를 한 뿌리로 엮어보면 나 중심의 삶입니다. 즉 나와 내 혈연 중심의 세계관, 삶을 추구하는 데 있습니다. 앞에서 톨스토이가 말했죠, 그죠? 너와 우리의 영역으로 확산이 되지 않으니 불행이 시작된 것입니다. 해결 방향을 찾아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런 유명한 사회학적 객언이 있습니다. 이미 원시, 봉건, 근대 사회를 넘어서 있는 사회는 다시 근대화를 거스를 수가 없다는 게 있습니다. 즉 이미 스마트폰이 일상화되어 있는 세상, 세대에서 스마트폰을 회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해결 방향은 저희들 천연두를 보급한 천연두 예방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신 지석영 선생님이에요. 한의학 강습서의 서문에 올린 내용입니다. 밥과 약의 차이라는 겁니다. 대개 굶주렸을 때 밥을 먹는 것과 병들었을 때 약을 먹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빠질 수 없는 큰일이다. 둘 다 중요하긴 합니다. 밥을 먹는 것, 아플 때 약을 먹는 것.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은요, 밥을 먹을 때는 죽을 먹어도 되고 잡곡을 먹어도 됩니다. 그런데 병이 나서 약을 먹을 때는요, 아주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병의 경우에 쓰는 약에 있어서는 잘못 쓰면 목숨이 갈라진다는 겁니다. 자, 우리 사회는 지금 멸종되고 있는 위기였어요. 도대체 어떤 약을 써야 될까요? 선행과 홍익이라는 소타이틀이 보이시죠? 선행에는 그런데 Random of Kindness가 본 강의를 일관하는 정의입니다. 요 선행과 홍익은요, 동의어입니다. 동의어인데 이 동의어들과 유사어들을 한번 모아보았습니다. 사랑, charity가 가장 유사하고요. 참고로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러브와 약간 해석과 결이 다른 겁니다. 그 다음 저희들이 전통적으로 저희들 민족 정서에 가지고 있는 덕이 그 다음 유사할 겁니다. 덕을 쌓자, 공덕, 엄덕 할 때 덕입니다. 그 다음 유사한 게 이타행, 불교죠, 그죠? 그 다음 대자 대비의 약어인 자비, 그 다음 프랑스 대혁명에 인류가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의 피를 흘리고 얻어난 교훈입니다. 관용, 박애입니다. 그 다음 학문적으로 퍼트넘 교수가 주장하는 사회적 신뢰자본과 관련된 포괄적 호혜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유사어이고요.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처방받아야 될 약들의 후보입니다. 자, 선행이든 동의인 홍익이든 절대 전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전제는 혜련을 초과해라. 혜련에서 확산을 해라는 겁니다. 여러분, 친절이라고 우리들이 영어로 알고 있는 건 kin입니다. 근데 이 kin은요, 혜련 또는 헬족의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혜련과 헬족의 울타리에서 벗어나 공동체로 확산하는 게 kindness고요. 그 다음 저희들이 처방받아야 될 가장 확실한 약은 약으로입니다. 쉽게 정의하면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푸는 선한 행동으로 번역됩니다. 참고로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charity의 정의와 같을 것이고요. 불교에서 말하는 대자 대비 또는 이타행과도 같은 정의입니다. 여러분, 화면에 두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요. 벤자민 프랭클린은요, 미국 100달러 지폐의 표지 인물입니다. 우리는 미국 하면 대통령 워싱턴 대통령을 알고 있지만요, 실질적으로 미국의 정신을 만들게 한 사람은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이분은요, 미국의 정신은 공동체 정신이고요. 공동체 정신은 신이 좋아하는 선한 행동을 통해서 생성된다라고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옆에 난데없이 아인슈타인이 나옵니다. 왜 나왔느냐? 아인슈타인은요, 요한복음 13장 34절을 보고 결정적으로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류가 야만과 미개라는 동물적 차원에서 문명인으로, 문명세계로 전환되게 한 계기가 있는데, 그 계기가 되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바로 신약 성경이다라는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 그 많은 구절 중에 무엇을 가장 결정적으로 했을까요? 예, 바로 요한복음에 나오는 건데요. 이겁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요, 밑에 영어로 되어 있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성경 구절을 다 통틀어 이처럼 강력한 강조문을 해놓은 것이 거의 희귀하고 거의 유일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영어적으로 보십시오. 서술문으로 쓰면 어입니다. 나는 준다. 너에게 무엇을? 새로운 계명을 준다. 새로운 명령을 준다입니다. 그런데 이 명령을 강조하기 위해서 목적어인 새로운 계명, a new commandment를 문두로 뺐습니다. 거기다가 결정적으로 love one another라고 했는데요. Each other를 쓰지를 않습니다. Each other는요, 쌍무적인 관계를 말합니다. 너와 나. 즉 내가 이런 일을 했으니, 제공했으니 너도 나에게 일을 제공하라. 내가 너에게 자반고등어를 줬으니 너는 옥수수 수확한 걸 달라. 이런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one another는요, 3명 이상 복수의, 내가 만난 적이 없는 사람 또는 언제 만날지 기약도 없는 사람에 대한 사랑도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 만든 미국의 정신은요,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납세의 의무나 국방의 의무가 있죠, 그죠? 국가의 국민은요, 더 상위에 있는 도덕적 의무가 바로 선행이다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들 나라는요, 충성할 충보다 조선민국에서는 효를 압도적인 절대 가치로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왜곡을 시킨 거죠. 예, 그렇게 되니까 혜련 헬족을 벗어나기가 참 힘든데요.
유대민족도 그게 굉장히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마태복음 5장 47절을 보면요, 이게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세상 다른 사람들과 다를 것이 뭐냐? 그런 일들은 무신론자들도 할 줄 알고 나아가 민족의 배신자들도 할 줄 알고 누구나 할 줄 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Other, what are then others 이렇게 되어 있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처방받아야 될 약 절대전제 하나가 혈연을 초월하라. 너희 관점, 우리의 세계로 확산을 시키라는 게 첫째 전제였고요. 두 번째는 의무입니다. 여러분 밑에 화면에 보이시죠? 칸트, 사르트르, 몽테뉴, 까미, 니체, 키에르케고르 예시적으로만 열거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선행에 대한 이겁니다. 선행은 개인의 선택이나 덕목이 아니라 개인의 바깥으로부터 오는 숙명적 의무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선행은 내가 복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또는 행운을 많이 타고났기 때문에 또는 태어날 때 내가 이런 재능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가진 것을 시혜적 차원에서 베푸는 그런 덕목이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의 탈을 쓰고 반드시 해야 될 미션, 책무, 의무라는 겁니다. 특히 이 의무를 가장 강조한 철학자가 바로 독일의 칸트입니다. 정언명령이라고도 하죠. 예, 칸트입니다. 잘 아시는 또는 들어보셨던 구스타프 융의 말입니다. 삶은 의미가 있는 곳에서만 존재할 수 있다입니다. 사회적 동물로서의 인간은 공동체와 결부되지 않고는 생존할 수 없듯이 독립된 개인으로는 자기 자신의 존재 이유나 도덕적 자율성을 결코 찾을 수 없답니다. 위를입니다. 공동체와 격리되거나 분리된 단일 개인은요, 왜 자기가 지가 존재하는지 그 존재 이유를 증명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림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참고로 이 그림을 설명을 좀 하자면요, 본능적 니즈는 행복과는 해피니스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본능적 need, 즉 잠이 부족해서 수면을 해야 되는 것, 배가 고파서 밥을 먹어야 되는 것, 목이 말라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물을 마셔야 되는 것은요, 그냥 입니다. 이 need를 충족시켜 줘야 되고요. 이건 당연히 충족시켜 줘야 되는 것이지 행복을 논하는 건 아닙니다. 행복을 논하기 시작할 때는 크게 이 세 단계가 됩니다. 즐거운 삶, 좋은 삶 또는 성공한 삶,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삶입니다. 그런데요, 우리나라가 그랬듯이 의미를 상실하고 미래를 포기하면 할수록 현재의 쾌락을 추구합니다. 즉 라이프에 올인을 하는데요. 근데 유감스럽게도요, 라이프, 즐거운 삶은 99% 동물과 동물의 선택, 의사결정, 추구하는 생활 방식과 똑같습니다. 개든 심지어 동물원 우리에 갇힌 악어든 악마든 하마든 악어든 쾌락을 추구하고 불쾌한 것은 멀리합니다. 두 가지 기준으로 행동하도록 코드화되어 있습니다. 인간도 99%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즉 속된 말로 내가 내 할 쪽이 등 따시고 배부르면 됐지, 의미 없이 우연하게 태어나서 살다가 뜻없이 죽는 건데 현재를 살면 되지, 그런 겁니다. 그런데 인간 뇌의 진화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 뇌의 진화는요, 자아초월의 need를 갖추게끔 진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삶, 성공적인 삶을 뛰어넘어서 의미 있는 삶, meaningful life를 살았을 때만 지속 가능한 행복을 가질 수 있도록 진화가 되었습니다. 굳이 신을, 갓, 신을 동원하고 의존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진화가 되었습니다. 쉽게 보면 이런 겁니다. 즐거운 삶과 를 추구할 때는요, 이런 겁니다. 나는 내 삶의 채권자다, 이런 생각으로 세계를 바라봅니다. 내가 내 돈 내가 쓰는데, 그 다음에 내 채권을 확연히 확고히 하기 위해서 방해가 되는 외부 세계와 끊임없이 경쟁하는 관계로 설정합니다. 그런데요, 의미 있는 삶은 풀어봅니다. 나는 나의 삶에 대한 채무자다라고 합니다. 즉, 살아서 삶이 끝나기 전까지 내가 빚진 채무를 갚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너와 우리에게. 이런 의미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은 대부분요, 자연과 우주와 생명의 연속성에 나 하나의 개체가 공헌한다는 진화론적 생각을 의도하지 않았던, 의도했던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우주와 생명과 자연의 연속적 흐름을 부정하고 나 하나 세상에 태어나기를 우연히 태어났으니 확률적으로요, 죽을 때도 의미 없다, 단편적으로 봅니다.